새벽 묵상의 시간 기도로 마음을 모아주시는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먼저 걱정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면 어제와 같이 오늘도 일정 시간대에 굉장히 폭우가 쏟아질 거란 예보가 있었죠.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어, 지금 시간을 중심으로 이 새벽 예배 <laughs> 송출 시간을 중심으로 보면은 밤 잘 넘어갔습니다. 어, 그래서 추가적인 어려움 없이 예배당은 괜찮고 또 어제 예배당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을 때 함께 대응해 주신 분들, 또 기도로 마음을 모아주시고 걱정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참 걱정할 수 있는 예배당이 있다라는 것이 감사하고, 그만큼 우리가 마음을 모을 어, 한 장소가 있다라는 것이 감사하고, 그만큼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라는 게 또 감사한 순간입니다. 음, 여러 가지 도움을 주시고 또 진행이 되면서 오늘 수요 예배와 또 주일날 예배 드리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물론 또 이에 따른 장기적인 여러 가지 아, 이러이러한 것들을 해나가겠구나 하는 지혜가 모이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다만 어, 여러분들의 직장터 혹은 일상에서 어, 이 갑작스러운 이 비로 인해서 불편함과 곤란함을 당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한 분들의 자리들이 좀 속히 음, 또 복구가 되기를 소망을 하고 함께 기도를 하게 됩니다. 어, 정말로 하나님의 도우심, 또 이러할 때 하나님이 함께 주시는 마음에서 우리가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아멘. 아, 역시나 잠언 말씀은 알 것 같으면서도 이게 무슨 뜻이지? 어, 이 묻혀있는 뜻이 혹시 있을까 하는 의문을 자아내게 됩니다. 오늘 말씀만 해도 그러니까 자기의 토지를 가진 자가 아, 이거 먹을 것이 많다 얘기를 하니까 문득 아 그래, 자기 재산이 있어야 돼. 아, 뭔가 충실히 저축해야 돼. 자기가 가진 게 있어야 삶이 되지 라고 <laughs> 섣불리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은 자기 재산을 얼마나 축적했느냐, 본인이 본인 말하자면 <laughs> 본인의 것을 얼마나 소유하고 있느냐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라는 것은 자기에게 주어진 것에 대해 성실을 다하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다른 것에 욕심을 내지 않고 자기에게 주어진 것에 대해서 경작을 성실히 해내는 그 성실함과 충성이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러한 삶의 자세를 가진 사람은 말하자면 핑계를 대거나 남 탓을 하거나 아니면 일확천금을 기대한다거나 그러한 삶의 자세를 갖지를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남의 것을 부러워하거나 비교하느라 시간을 다 빼앗기거나 하는 삶의 자세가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것으로 성실을 다해서 결실을 맺으려는 사람, 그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할 때에 그 결과를 수긍할 줄 아는 삶의 자세. 어, 쟤는 저만큼인데 난 왜 이만큼이야? 이런 식의 태도가 아니고 본인의 최선을 다한 결과에 대해서 수긍하며 자족할 줄 알며 그것에 대해서 정직할 수 있는 사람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방탕함, 방탕함이 그 대조적인 의미로 나오는 것입니다. 무엇에 대한 방탕함입니까? 성실할 시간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주어진 것 안에서 성실할 수 있는 시간을 성실로 보내지 않고 낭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적은 없고 욕구가, 욕구만 있는 행동, 소비할 줄은 아는데 뭔가 성실히 어, 가치를 가지고 하는 행동은 없는 그러한 것이 방탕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실 십구 절만 읽었지만 이 십구 절 말씀이 다음 구절 이십 절 말씀이랑 사실 이렇게 대꾸를 이룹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 즉 자기에게 주어진 것에 성실을 다하는 자가 충성된 자로 이렇게 대꾸가 되고, 이 방탕한 사람에 대해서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라는 말로 이렇게 이어지게 되죠. 그러면서 우리는 이것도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과연 우리에게 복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충성된 자는 복이 많다. 즉 자기의 일에 성실한 사람은 복이 많다. 그 성실함 안에서 우리가 흔히 복이라고 하면 뜻하지 않은 걸 이만큼 얻음, 그런 걸 <laughs> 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흔히 어, 복 받았네 할 때는 생각보다 많은 것을 가졌을 때 복 받았다라고 어느새 의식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잠언이 말하는 바에 의하면 복이라는 것은 성실로 정직하게 얻어낸 결과로 의미를 갖고 보람을 갖는 삶을 복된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도하게 가져서 뭐 노력을 하는데 훅 건져서 그런 것을 복이라 하지 않고 충실함으로 삶을 일구어갈 줄 아는 것, 그리고 그러한 충실함, 성실함에서 발견되는 하나님의 원리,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을 바로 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에 비해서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그 충실함의 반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 이 말씀을 보면서 문득 책 한 권의 제목이 생각났어요. 에리히 프롬의 소유냐 삶이냐. 제목 멋있죠? 저 에리히 프롬이라는 그 학자에 대해서는 그게 뭐 잘 알지도 못하고 뭐 다 동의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이 책도 뭐, 아, 이 책이 뭐 대단해 그런 게 아니고 제목이 <laughs> 멋있어서, 제목이 멋있어서, 제목이 눈에 훅 들어와서 기억을 하는 책 중에 하나인데, 소유냐 삶이냐.
소유하는 것으로 인생의 목적이 결정되느냐 아니면 삶이냐. 우리는 갖는 것에 혈안이 되어서 어느새 삶을 놓치죠. 왜 가져야, 가져야 하는지, 가진 것으로 뭘 할지, 어떤 방식으로 가질지, 무조건 이렇게 많이 갖는 것에 혈안이 돼서 어느새 소유함에 삶을 뺏기죠. 욕심에 가치를 빼앗기게 되죠. 오늘 말씀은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문득 아이패드가 처음 나왔을 때 한 장면이 기억이 납니다. 막 이 얇은 아이패드를 다 가져와서 봐, 여기 이 얇은 거에 책이 몇십만 권이 들어가! 막 그래서 자랑했던 동기가 기억이 나요. 그러면서 아, 나 이제 책가방, 무거운 책가방 안 가지고 다녀야 돼. 서, 성경 주석 이 안에 다 들어가. 막 몇만 권이 들어가. 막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을 보던 선배 목사님께서 <laughs> 저희들을 향해서 한마디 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몇만 권 들어가는 걸 자랑하지 말고 그 중에 한 권이라서 빼서 읽는 걸 자랑해. 몇만 권이 있어도 네 눈으로 읽을 수 있는 건 한 권뿐이잖아. 그 한 권을 잘 읽고 한 권을 읽은 거를 자랑해. 가지고 있는 걸 자랑하지 말고. 아, 눈에 번쩍 뜨이는 것이죠. 우리는 어느새 그런 걸 잊는 겁니다. 그러니까 착각을 하는 거죠. 가졌다라는 것에 대해서 본인이 굉장히 부요한 줄로 착각을 하는데 실상 그렇지 않죠. 책을 몇만 권 저장했느냐가 아니라 몇 권을 읽었느냐가 진정한 의미이듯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속히 부해지는 것, 와, 요만큼 했는데 이만큼 얻었어. 그것이 아니라 얼마나 충성되고 성실함으로 삶을 일구어 가고 거기에 따른 가치와 복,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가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빠르게 부하고자 하는 자는 편법을 이용하죠. 그리고 어떤 나의 이웃, 상대가 사랑의 대상이 아니고 이제 상대를 이용하고자 하는 어, 그러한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초반에 말한 일확천금을 노리고 로또 당첨 안 되나 <laughs> 이, 이런 것들이 어떤 본인의 삶을 구성해 갈 때 참 초라한 삶이 되는 것이죠. 제가 어떤 그 이렇게 여러 가지 스포츠 팀의 양육, 어, 양성 뭐 이런 다큐멘터리를 보다가 미국의 초등학교 농구 대회를 봤습니다. 근데 그 이렇게 막 여기 지역별 결승전 막 이어지고 있는데 한쪽 팀에 말하자면 구멍이 딱 보이는 거예요. 한 선수가 굉장히 이렇게 수비에 있어서 취약해요. 그리고 게다가 이제 몇몇 부상당한 선수도 보여요. 그래서 다리가 느리고 말하자면 그쪽만 공략하면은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상대편 감독이 그 아이를 공략하지 않는 겁니다. 그 시합이 끝나고 기자가 물었어요. 아니, 그 전략적으로 시합인데 취약점이 보이는데 그 상대편의 취약점을 파고드는 것도 하나의 감독으로서 어, 해야 될 작전 아니었냐 물으니까 아, 초등학교 그 감독이 코치가 헤드 코치가 멋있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프로팀이라면 그렇게 했을 것이다. 프로팀이라면 정말 전문가들의 집단이요, 치열한 경쟁 자체가 정체성이 프로팀의 감독이었으면 그렇게 했을 것이다. 그런데 초등학교 농구다. 누가 어떻게 잘할지 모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 아이에게 어떤 주눅들게 해서는 안 되며 그 성장의 길을 꺾고 이기는 방법도 이기는 방법도 자신의 실력으로 이기는 거를 먼저 가르쳐야지 취약점을 파고드는 것을 먼저 가르치는 것은 선수들의 장래를 볼 때 합당치 못하다. 아, 그 말을 하는데 상대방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정말 가치가 무엇인지, 성장을 하는 게 무엇인지를 제대로 보여주는 것이었죠. 그 말을 덧붙였던 것도 기억이 나요. 마이클 조던도 고등학교 들어가서 십 센티미터가 넘게 컸다. 지금 저 취약점을 가진 아이가 고등학교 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지금, 지금 농구가 무엇인지 성장이 무엇인지 주눅들게 하고 패배감을 심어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편도 그리하여야 되고 우리도, 우리도 이기는 방식이라는 것이 그 농구의 멋짐을 먼저 알려주는 것이 우선이 아니겠느냐. 아, 속히 부하고자 아니하는 자, 충성된 자는 보는 관점이 다른 것이죠. 그러한 지혜들이 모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충성된 자는 복이 많다라는 것은 충실함을 갖춘 그 모습 자체가 복이요, 참 하나님의 사람 다움을 가져가는 것이 우리 인생 자체를 기쁘게 하는 건 아닌가. 오늘 잠언이 주는 아주 귀한 말씀이고 우리 교회가 갖추어 가야 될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충실함. 드림센터에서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어린, 어린아이 하나가 옷을 잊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하러 왔다가 그냥 벗어두고 간 겁니다. <laughs> 목사님 옷을 잃어버렸어. 막 찾았는데 없어요. 주일날 두고 갔다는데 그 얘기를 평, 다음날 듣고 화요일인가 이렇게 찾으러 가는데 아, 우리 예배 드리던 장소에서 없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막 뭐가 이렇게 분주하게 있으니까 거기 청소를 담당하시던 그 여사님께서 아, 뭐 물건 잃어, 잊어버리셨구나. 딱 아는 거죠. 뭐, 아, 예, 맞아요. 뭐 찾고 있습니다. 어, 어느 날 예배 언제예요? 주일날 몇 시 예배 우리 그 지금 분립개척 하는 사람들 그 시간대 예배 그래, 따라오시라 그러더니 본인이 이렇게 청소 도구함 정리하고 모든 거 정리해 놓는데 거기에 방에 딱 들어가는데 벌써 그, 그 조그만 도구함 와중에서도 본인 나름대로의 어떤 규칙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일에 몇 시 예배 때 어디서 발견한 물건을 딱 두는 칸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을 하자마자 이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딱 그거였던 거죠.
본인의 일에 충실함을 갖는다라는 것. 아, 그러니까 본, 이 본인의 일에 대해서 그만큼의 어떠한 정교함과 성실함. 그 결국 그 성실함이 어떤 저와 같이 이 필요한 사람에게 벌써 도움을 갖다 주지 않습니까? 한 사람의 충실함이라는 게 얼마나 멋있나. 그 일 자체에 최선을 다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멋있나. 그리고 주변을 유익하게 하는 것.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의 말씀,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 그러한 충실함을 가진 자에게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자기 땅 가져야 먹고 산다? 아닙니다. <laughs> 그거 오늘의 주제 아닙니다. 음. 하나님 앞에 주어진 것 안에서 충성을 다하려는 것, 그리고 그 충실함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것. 그러나 그 반대, 성실할 수 있는 기회를 다 놓치고 속히 얻고자 하려는 목적 없는 소유만 하려는 그러한 방탕함이 참 우리를 얼마나 궁핍하게 만드는가. 많이 속고 있습니다. 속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만큼은 진정이 내 토지를 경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가운데 오늘 하루가 그 성실함으로 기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다름입니다. 믿음이 있는 자의 다름입니다. 잠언은 단지 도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가치를 가지고 있을 때 믿음으로 천국을 소유한 사람의 이 땅에서의 행동이 얼마나 다른가. 어, 그리고 그것은 우리를 생명의 길로 견주어 보게 하는 태도들인가. 다시 한번 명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 앞에 성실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인생의 의미를 더욱더 깨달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 그리고 갑작스러운 비로 피해 입은 사람들이 보입니다. 위로가 필요합니다. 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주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공동의 기도 제목으로 또 혹시 주변에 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신 분을 알고 있다면 그분을 위하여 또 기도하시는 가운데 개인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